미안해, 연지야. 집에 하루 더 늦게 갈 것 같아. 들러야 할 곳이 생겨서. 왜? 출장 연장된 거야? 진짜 너네 회사 너무한 거 아니야? 진짜 미안해. 임신 중인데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. 모레는 꼭 돌아갈게. 몸은 좀 어때? 입덧이나 붓기 같은 거. 완전 멀쩡해. 5달째 되니까 입덧도 안 하고 오히려 너무 많이 먹는 걸 걱정해야 할 지경이야. 의사도 이제 슬슬 운동 시작해도 된다고 해서 가끔 산책도 하고 있어. 그렇구나. 장모님 댁은 좀 어때? 다 건강하시고? 별일 없으시고? 당연하지. 곧 태어날 손주 만날 생각에 평소보다 훨씬 건강하셔. 아직 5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부터 아기 옷 사고 그런다니까. 미치겠어. 어, 진짜 감사하다. 나중에 연락 한번 드려야겠네. 선물도 잔뜩 사갈게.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. 부모님들도 본인들이 좋아서 그러는 거고. 나 친정 놀러 왔다고 기분 좋으시니까 그냥 과자 같은 거나 대충 사와. 알겠어. 몸 조심해, 연지야. 감기 걸리지 말고. 그래, 그래. 알겠어. 빨리 와, 민재야. 어, 알겠어. 근데 연지야, 너 지금 어디야? 밖이야? 에? 왜? 나 지금 친정이라니까? 그래? 이상하네. 나도 지금 장모님 댁이거든. 뭐? 잠깐만. 그게 무슨 소리야? 말 그대로야. 나 지금 장모님 댁에 있다고. 눈앞에 장모님 장인어른 다 계시는데? 어? 아니, 잠깐만. 출장 늦어진다고 하지 않았어? 아까 하루 더 늦게 온다면서. 거짓말이었어? 거짓말한 적 없어. 난 처음부터 출장 늦어진다고 말한 적도 없고 집에 하루 늦게 들어가게 되는 건 맞잖아. 오늘은 장모님 댁에서 자고 갈 거니까. 그래서 넌 지금 어디야? 여기 없는 것 같은데. 아니, 지금 잠깐 편의점 와 있지. 그래서 못 본 건가 보네. 금방 돌아갈게. 그렇게 빨리 돌아올 수 있겠어? 너 지금 워터파크 가 있잖아. 뭐? 그걸 어떻게 알았어? 글쎄, 어떻게 알았을까? 사실 나는 다 알고 있어. 너가 바람 피운다는 사실. 헐. 상대는 대학교 때 사귀던 남자고 이미 몇 개월 전부터 그러고 다녔다는 사실이랑 내가 장기 출장 간 걸 노리고 그 남자랑 여행 가려고 계획 세운 사실. 그리고 나한테는 친정에 가 있을 거라고 말해놓고 또 친정에는 그냥 우리 집에서 지낼 거라고 말한 사실까지 다.
참고로 지금 대화하는 것도 처음부터 장인 장모님께 다 보여드리고 있어. 네가 너무 태연하게 거짓말을 해서 두 분 다 깜짝 놀라셨어. 장인어른은 화나셨고 장모님은 울고 계셔. 아니, 내 말 좀 들어봐. 그거 바람 피운 게 아니라 그냥 대학교 때 친구들이랑 한번 놀러 간 거야. 그리고 멤버 중에 우연히 전 남친이 낀 건데 그걸 가지고 바람이라고 하는 건 좀 아니지. 그럼 왜 나랑 친정에 다 거짓말을 한 건데? 여행 간다고 솔직하게 말하면 그만이잖아. 그건 아무래도 임신했으니까 여행 간다고 하면 반대할 줄 알았지. 그래서 솔직하게 말을 못했어. 애초에 말을 안 하면 반대당할 일도 없을 테니까. 그래서 그런 거야. 뭐, 근데 그것도 다 거짓말인 거 알고 있는데. 뭐? 네가 지금 그 남자랑 둘이서만 있는 거 다 알고 있다고. 네가 바람 피운다는 걸 알게 된 후로 흥신소에 부탁해서 쭉 너를 감시해왔으니까 말이야. 돈은 좀 깨졌지만 나름 수확은 있었어. 덕분에 선물을 아주 잔뜩 받았지. 그게 무슨 말이야? 선물이라니? 뭐긴 뭐야. 외도 증거 사진들이지. 영상이랑 카톡 내역까지 다 있어. 싹 다 프린트해서 지금 장인 장모님께도 보여드리는 중이야. 다 모으면 사진첩 5권은 나오겠다, 야. 그러지 마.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? 꼭 부모님한테까지 보여줘야만 했어? 나도 자기 딸이 외간 남자랑 놀아나는 모습을 죄 없는 부모님들께 보여주기는 싫지, 당연히. 그래도 확인은 똑바로 해야 할 거 아니야? 확인이라니? 뱃속의 아기가 누구 아기인지 확인해야지. 헐. 아기가 생긴 시기를 다시 계산해보니까 나보다 그 남자랑 만난 날이 더 많던데. 내 계산대로면 아마도 그 남자 애가 아닐까 싶은데. 네 생각은 어때? 그야 당연히 네 애지. 그럼 누구 애겠어? 어떻게 그걸 의심할 수가 있어? 네가 의심될 만한 행동을 하니까 그렇지. 그래서 결론을 말하자면 나는 너랑 이혼할 거고 위자료도 너랑 그 남자한테까지 청구할 거야. 뭐? 이혼? 위자료? 그리고 애는 일단 친자 검사에서 내 애가 아닐 경우에는 양육비도 못 줘. 뭐 애 아빠는 따로 있을 테니까 키우는 데에 문제는 없겠지만. 안 돼. 얘랑은 결혼 못 해. 얘는 그니까 지금 일 쉬고 있단 말이야. 백수라는 소리네. 전 직장에서 횡령했다가 잘렸댔나? 그건 또 어떻게 알았어? 말했잖아. 이미 다 조사했다고. 그 남자가 백수되고 나서 우리가 합가하기 전에 혼자 살던 아파트에 몰래 숨어 살고 있는 거랑 네가 우리 생활비를 가져다가 먹여 살려온 거. 그리고 지금 여행 간 돈도 우리 생활비라는 거 다 알고 있다니까.
우린 이제 이혼이야. 잠깐만, 내가 미안해. 잠깐 미쳤었나 봐. 처음에는 힘들어해서 도와주려고 그런 거지 바람 피울 생각으로 그런 건 아니야. 제발 용서해줘. 얘랑은 결혼도 못하고 혼자서 애도 못 키워. 그리고 이렇게 되면 친정으로도 못 돌아가잖아. 한 번만 더 기회를 줘. 뭐든 다 할게. 기회를 달라고? 웃기고 있네. 지금까지 몇 번이나 사실을 말할 기회를 줬는데 너는 계속 거짓말하고 핑계만 댔잖아. 이젠 다 지긋지긋해. 이혼하고 네가 어떻게 되든 내 알 바 아니야. 나는 남의 애 키워줄 생각도 없고 너가 외도하면서 쓴 돈이나 채워놔. 왜 그래? 진짜 딱 한 번만 부탁할게. 마음 고쳐먹고 너만 볼게. 정말이야. 아기는 어쩌면 네 아기가 아닐지도 모르지만 그렇다고 아기한테 죄는 없잖아? 비겁하게 애 이용하지 마. 내 알 바 아니라고 말했잖아. 어차피 10중 8구 내 애도 아닐 텐데 나는 이혼 후에 니들이랑 엮일 생각 없어. 뭐든지 다 해주겠다며? 그럼 제발 내 눈앞에서 꺼져줘. 그러지 마. 난 그냥 외로워서 그런 거란 말이야. 전업주부가 되고 나서 예전에 놀던 친구들이랑도 점점 멀어지고 너도 출장이 많아져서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도 짧고 매일 똑같은 집안일만 반복하는 게 지겹기도 하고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데. 외로웠다고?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결혼하자마자 갑자기 일 그만둔 건 너잖아. 나는 최소 애가 생길 때까지는 일하는 게 어떻겠냐고 말했는데 내 수입만으로도 살아가는 데에 문제 없다고 나랑 상의도 없이 일 그만두고 전업주부가 된 건 너잖아. 친구랑 멀어진 것도 네가 생활비가 부족해서 맞벌이 해야 하는 여자는 노답이라면서 재수 없게 구니까 친구들이 떠난 거라고 들었는데. 무슨 말이야? 누가 그런 소리를 했는데? 너 예전 친구가 그러던데? 만날 때마다 네가 그딴 소리를 해서 재수 없었다고. 결혼하더니 딴 사람이 되었다고 말이야. 그리고 내가 출장이 많아진 건 예전부터 알고 있었잖아. 물론 나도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긴 해서 결혼 후에는 최대한 장기 출장은 빼는 쪽으로 하고 있어. 그리고 전업주부가 집안일을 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. 네가 원해서 직접 전업주부가 된 건데 그게 외로워서 바람을 피웠다는 이유가 되지는 않지. 진짜 너무한다. 왜 그렇게 쏘아붙이기만 하는 건데? 나도 정말 한계였단 말이야. 스트레스 발산 좀 하는 게 어때서? 너도 어차피 출장 나가서 업소 가서 여자랑 놀고 그랬을 거 아니야. 말 안 해도 다 알거든? 나만 잘못한 것처럼 말하는 건 좀 아니지. 네가 화낼 처지는 아니지. 그리고 괜히 트집 잡지 마. 내가 그런 업소를 갔다는 증거라도 있어? 없겠지. 왜냐하면 간 적이 없으니까.
일단 앞으로 모든 연락은 변호사 통해서 해. 나한테 직접 연락하지 말고. 집 비밀번호도 바꿀 거니까 호텔에서 자든 그 남자랑 자든 알아서 해. 아니, 잠깐만. 부부간의 문제에 제3자를 끼는 건 좀 아니지 않아? 한번 만나서 제대로 얘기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은데. 나는 네 얼굴 보면서 얘기하고 싶지 않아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변호사한테 다 전해놨어. 협상을 하고 싶으면 너도 변호사를 고용하든가 해. 내가 그런 돈이 어딨어. 변호사 못 구해. 그건 네가 알아서 할 일이지. 일단 내일 변호사 연락처 보내놓을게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. 난 먼저 잔다. 안 돼, 잠깐만. 민재야, 부탁이야, 잠깐만. 민재야. 그 후, 후일담. 그 후 연지와 상간남에게 위자료를 받아내고 나는 연지와 대면하는 일 없이 이혼할 수 있었다. 아기가 태어난 후에 친자 검사도 했는데 당연히 내 애는 아니었다. 연지는 돈 문제로 상간남과 크게 다투고 헤어진 끝에 본가에 아기만 두고 가출했다고 한다. 아기는 연진의 오빠 부부가 키우게 되었다고 들었다.